오늘의 주제는 우울할 때 뭘 먹지입니다. 인생이 서글플 때, 내면에서 슬픔이 일어날 때, 왠지 울적할 때, 마음이 우울할 때, 우울할 때 무엇을 먹으면 좋을까요? 황경하의 음식처방 지금 시작합니다.
우엉튀김이 좋습니다. 우울할 때 우엉튀김을 한번 드셔보세요.
그런데 우엉이 뭐예요?
우엉은 국화과에 속하는 두해살이풀이에요. 우엉은 뿌리가 곧게 30에서 100cm 정도로 자라는데 반찬을 만들어 먹기도 하고 약재로도 쓰이며 차를 만들어 마시기도 해요. 오늘 우리는 우엉으로 튀김을 만들 거예요.
그런데 우엉튀김은 어떻게 만들어요?
먼저 국내산 우엉의 껍질을 벗기고 적당한 두께로 썰어서 물에 헹궈주세요. 그리고 볼에 전분을 넣고 소금을 조금 넣어줍니다. 헹군 우엉을 볼에 넣고 전분이 골고루 잘 묻도록 섞어주세요. 그런 후 물을 조금 넣고 다시 한번 살짝 섞어줍니다. 달궈진 기름에 우엉을 넣고 튀겨주세요. 우엉이 노릇노릇해지면 꺼내줍니다. 완성된 우엉튀김을 양념간장에 찍어 먹으면 정말 맛있답니다.
그런데 왜 우울할 때 우엉이 좋은 건가요?
우엉에는 여러 가지 효능이 있는데요. 본초 강목에 따르면 우엉은 얼굴에 나타나는 그늘을 사라지게 해주고 팔다리의 순환을 도와줍니다. 십이경락의 기운을 원활하게 소통시켜주며 오장육부의 독소를 배출시켜줍니다. 채소로 해서 늘 먹으면 몸이 가볍게 됩니다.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밥이 보약이다 라는 말처럼 자신에게 필요한 것을 필요할 때 먹는 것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현재 상태를 객관적으로 분석하고 합리적으로 접근하여 그 시와 때에 맞추어 필요한 음식들을 섭취한다면 우리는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주의사항 들어갑니다. 과유불급, 지나치면 오히려 모자람만 못하다 라는 말처럼 밥이 우리에게 생명을 연장시켜주지만 많이 먹으면 성인병에 걸리는 것처럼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하더라도 자신을 잘 살펴 적절하게 먹어야 됩니다. 황경하의 음식처방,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